할렐루야. 꿈꾼 거를 한번 기록해 보려고 합니다. 예. 아, 제가 잠깐 어, 아들 방에 가서 아침 먹고 잠깐 누웠는데 요즘 찬양을 네 시간씩 하는 게 굉장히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누웠는데 눕자마자 잠이 들면서 꿈이 꿔졌습니다. 이런 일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닌데요. 어, 어떤 동굴인데 어떤 할아버지 집입니다. 그때는 꿈속에서는요, 동굴이 할아버지 집이라도 아무 이상이 없고 이상하지가 않아요. 근데 내가 다리 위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세멘트 다리. 그래가지고 내가 할아버지한테 무슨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서 아, 내가 성경 오디오를 듣고 잤기 때문에 틀어놓고 성경 오디오 볼륨을 줄이든지 끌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핸드폰을 이제 할아버지 핸드폰, 내 핸드폰 다 발견했지만 줄여지지도 꺼지지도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어떤 어린 남자아이가 두 살 정도 돼 보이는 남자아이가 내 얼굴을 코앞에서 이렇게 나를 유심히 쳐다보면서 어, 어, 자기 연민에 빠진 듯한 어른 같은 표정을 짓는데, 아, 나는 이런 여자한테, 여자 성인 어른, 엄마 같은 여자한테 어, 돌봄을 전혀 받지 못했다. 아, 이런 자기 연민적인 표정을 짓더라고요. 예, 그리고 나서 나는 계속 어, 다리 끝에까지 가가지고 그 핸드폰을 자꾸 이제 조작을 해보, 해보죠. 근데 이 할배가 갑자기 나는 내 편인 줄 알았는데 나타나더니 아, 나를 사기꾼 도둑년이라면서 계속 이게 어, 저기 그, 그 미친 확신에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나를 신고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어, 차라리 일일이에 나를 경찰에 신고를 해라. 그렇다면은 나의 누명이 더 벗겨질 것이다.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일일이 신고해라고 그랬는데 어, 일일이 신고는 안 하고 어, 자꾸 자, 자기 말을 들어주는 자기 편을 어, 자꾸 이렇게 데려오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내가 가만히 그 유심히 할배를 보니까 아, 내가 이러다가 내가 당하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할배를 유심히 보고서 저것은 어, 어, 고작 어, 껍데기만 남은 늙은 할배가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모가지를 잡고서 상상을 한 거야. 나는 혼자 상상을. 아, 이거를 이렇게 모가지를 잡아가지고 모가지를 꺾어가지고 저 다리 밑으로 떨어뜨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생각하는 순간 그 내가 행동으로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리 밑으로 그 노인애들을 던져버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애를 어떻게 할 것인가. <laughs> <laughs> 고민스럽지만은 어, 우리 집에 데려올 수는 없다. 왜냐면은 우리 나만 사는 게 아니라 우리 집은 나만 살면 내가 책임을 질 텐데 우리 패밀리들이 싫어한다. 어, 싫어하고 어, 그리고 어, 꿈을 깨고 나서 생각하니까 얘가 한마디도 나를 돕질 않았어요. 내가 수세 물렸을 때. 음. 그래서 나는 얘야 잘 있어 하면서 문을 딱 닫고 나왔습니다. 내가 얼마나 냉정하고 어, 차가운 년인지 몰라요. 예. 아주 꿈에서도 그게 여실히 드러나는군요. 예. 얘야 잘 있어 하면서 문을 딱 닫고 나왔습니다. 예. 아, 그래서 이제 꿈을 깨자마자 우리 남편이 갑자기 어, 문을 열고 들어오더니 이제 잠바, 잠바떼기 걸치고 오늘 아무 데도 안 간다던 사람이. 그래서 나는 이제 이런 날이 있구나. 나는 오늘 놀, 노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했는데, 응? 그러더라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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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어, 골프를 치시고 목욕탕을 갔다가 어, 머리를 어, 빠마를 한번 해볼까 말까. 그러고 내 시간이 충분히 빠지지 않습니까? 참나. 아, 내가 이제 세상 일에 대한 일복은 없는데, 음, 그러네요. 예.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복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나서는 아들이 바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따 저녁쯤에는 <clears throat> 우리 시댁에 가서 식사를 할 예정인데, 예, 어떻게 인도하실지 주님, 주님께서 인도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남편 오기 전에 저기 택배 박스가 하나 와야 되는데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 <laughs> 남자들은 택배를 왜 이렇게 싫어해? <laughs> 아, 여기 끊었어요. 끊고 찬양 다시 하겠습니다. 아, 이게 내가 꿈 깨고 나서 느낀 거는, 아, 이제 내가 영적으로 무장이 되니까 이 꿈의 세계 영적으로도 내가 힘이 이제 생겨서, 어, 이 원수를, 어, 제어할 수 있는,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생겼구나. 어, 누, 예, <clears throat> 그런, 어, 예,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